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새로운 멤버 말랑이 들고 왔습니다. 말랑이는 두 개의 빼고는 아예 다 올코입니다. 데몬 빼고요. 자, 그래서 말랑이는 성별이 남일까 여일까 오늘 한번 추측해볼 건데요. 자, 저는 모르겠습니다. 왜 제가 그런 걸 하는지 압니까? 저는 뽕이에요. 자, 아무튼 다시 갈게요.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네, 포동아.
겁나 웃겨.
나중에 막 라이벌도 하고요.
아니,
연못도 할 겁니다.
그런 남자
자, 구독과 좋아요가 15가 되면 공약을 걸겠습니다. 자, 뭐냐? 구독이 15가 되면은, 15명이 되면은 바로 자, 구독이 15가 되면은
바로, 바로,
제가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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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
다른 게임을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막 지오메트리대시만 하는데요. 다른 게임도 이제 내가 막 로블록스 막 그런 것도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대신 댓글이 최소 0개 정도는 돼야지.
자, 한 개,
아니에요.
한 개.
자, 댓글이 많아야지 제가 기분이 좋아지고. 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말하면 끝이 어때요? 멤버 바꾸고 싶은데 근데 말랑이 그냥 바꿀까? 근데 우리 여자 멤버도 있어야 돼, 말랑아. 나랑 친한 여자친구, 아니 여자친구는 아니야.
여자친구?
그냥 여자 애가 있는데 걔를 불러오면 될 것 같아.
형아, 여자친구. 나, 형, 여자 누구 좋아해?
여자친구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아니라고. 저 호동이가 그냥 여자 멤버를 그냥 안 하겠습니다. 뭐 남자 멤버만 있으면 뭐 군대 했을까? 자, 아무튼 자, 나중에 제가 랩을 만드는 걸 강의해도록 하겠습니다. 호동이는 랩을 만드는 걸 못합니다. 그러면 안녕.